정지를 하는 모습을, 나는 가에서 같은 속력으로 운동하는 동일한 자동차가 벽하고 충돌해서 어떻게 됐대요? 정지했어요. 그러니까 둘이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정지했어요. 그러니까 충돌 직전 속도는 둘이 같은 속력이고 정지했으니까 속도가 0이에요. 그러니까 속도 변화량이 어떻게 돼요? 둘이 같단 말이에요. 그럼 같은 자동차니까 결국에 둘의 뭐가 똑같은 거예요? 운동량의 변화량이 같은 거죠. 그러니까 충격량이 똑같은 거니까 대신에 상자랑 충돌할 때가 가가 더 길게 작용을 했으니까 받은 평균 충격력, 그러니까 평균 힘의 크기는 누가 더 크다? 나가 더 클 수밖에 없죠. 힘이 더 짧아야지 큰 거니까. 그러니까 충돌 과정에서 자동차가 받는 충격량은 어떻게 됩니까? 같죠. 충돌 과정에서 자동차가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나가 더 큽니다. 충돌 시간이 짧기 때문에. 나에서 충돌할 때 벽이 자동차로부터 받은 평균 힘의 크기는 자동차가 벽으로부터 받은 평균 힘의 크기하고 다르죠. 누가 더 커요? 벽이 이거는 같네요. 그러니까 충돌하는 과정에서 벽이 자동차로부터 받은 힘하고 자동차가 벽으로부터 받은 힘하고는 서로 무슨 관계냐면은 이때 작용, 반작용 관계예요. 즉, 이 두 힘은 작용, 반작용 관계의 힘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에 해당이 되는 겁니까? 이건 힘의 상호작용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서로 주고받은 힘의 크기가 어떻다? 같다. 네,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의 힘이 일직선상에서 동시에 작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니은하고 디귿이 맞게 되겠죠.